안녕하세요. 여기는 계룡산 국립공원 일부인 대전에서 아주 가까운 수통골이라는 산이에요. 대전의 유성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산인데요. 대전 시민들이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그런 산이죠. 등산 코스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도 한 달에 두세 번 정도는 이 산을 꼭 오르거든요. 계룡산도 자주 가는데 계룡산은 공주 쪽에 가까운 갑사가 있고요. 대전에서 가까운 동학사가 있어요. 저는 동학사 쪽으로 올라가서 갑사 쪽으로 내려오는 등산을 자주 하죠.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리고 여기 계룡산 자락인 수통골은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오르죠. 대전에 이렇게 멋진 계룡산 국립공원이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확실히 집에 뒷산을 오르는 것과 다르게 만날 수 있는 수종도 다르고요. 그리고 기운 자체가 달라서 확실히 큰 명산은 다녀오면 에너지가 이렇게 제 스스로 바뀌는 것 같아서 가끔씩 이렇게 큰 산도 올라가죠. 저는 산을 워낙 오래 많이 다녀서요. 이렇게 혼자 계룡산이나 대둔산, 속리산 같은 대전 주변에 있는 산을 가끔 가거든요. 그런데 거의 혼자 좀 많이 가요. 그러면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너는 어떻게 그렇게 혼자 산을 잘 다닐 수 있어? 무섭지는 않아? 하면서 걱정 반 아니면 부러움 반으로 그렇게 물어봐요. 저는 특히 이런 산, 좋은 산에 올 때 혼자 오는 게 정말 좋아요. 집 뒷산에서 느낄 수 없는 이런 멋진 수종과 그리고 아름다운 풍경들, 그것을 오롯이 혼자 즐길 수 있음에 너무너무 행복하죠. 혼자면 어때? 혼자면 더 좋지. 가고 싶을 때 가고, 쉬고 싶을 때 쉬고, 그리고 보고 싶을 때 보고. 혼자 한다는 것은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혼자 가고 있지만 가장 인생에서 필요한 친구, 내 자신이 있거든요. 내 자신과 친구하면서 가면 혼자 가더라도 혼자인 것 같지 않고 정말 든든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위로가 되어요.
저는 혼자 놀기 선수죠. 혼자 놀 수 있는 달인의 경지까지 갈 정도로 저는 혼자 정말 잘 놀아요. 나이 들수록 혼자 잘 놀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죠. 제가 수통골을 특히 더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올라온 지 한 30분 정도 되거든요. 30분만 올라와도 이렇게 멋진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을 만날 수 있답니다. 저 아래 대전시가 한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바위 틈 사이에 구불구불한 소나무를 보고 있으니 너무 정겹습니다. 이제 30분밖에 안 올라왔는데도 이렇게 멋진 풍경을 만날 수 있으니 제가 수통골에 반할 수밖에 없죠. 이제 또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친구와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산에 가는 시간도 참 행복한데요. 그것은 그것대로 맛이 있고요. 이렇게 혼자 오는 즐거움은 더 깊은 맛이 있어요. 자기 자신과 친구 되어 나한테 요즘에 무슨 고민이 있지, 무슨 어려움이 있지, 나는 어떤 상황에 있지 하고 자기 자신을 더 잘 알 수 있죠. 자기 자신과 진짜 만날 수 있어요. 이렇게 홀로 있는 시간에요. 우리는 어차피 인생을 같이 가지만 진짜 홀로 가고 있는 건 아닐까 생각해요. 이렇게 평상시도 홀로 자신을 만나는 시간을 자주 갖는 사람은 그 어떤 어려운 순간에도 자신의 내면의 어려움을 극복할 힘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혼자 즐기는 것을 참 잘한답니다. 여러분, 정상 전에서 마지막 이렇게 난코스를 만났습니다. 항상 큰 산에 오면 이렇게 산 정상 밑에는 마지막 힘든 코스가 기다리고 있어요. 한 100m, 200m, 300m 전 부근에서 이렇게 어려운 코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우리 인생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 항상 그 성공하기 전에 마지막 힘든 그 역경을 지내고 나야 그래야지 성공의 맛을, 성취의 맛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산도 마지막 아드레날린 분비하며 열심히 열심히 올라가면 정상에서 쾌감을 맛보는 도파민이 분비되죠. 그 맛에 산에 오르는 것 같습니다. 자, 위험하니까 영상 끄고 열심히 올라갈게요. 이따 뵐게요. 헐떡대고 올라왔어요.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우리 수통골의 정상 도덕봉에 갈 수 있답니다. 여기는 수통골 정상입니다. 너무너무 상쾌해요. 산 자락자락 저 멀리 능선 너무 멋있습니다. 항상 정상에 오면 느끼는 점이 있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큰 산, 평상시 뒷산에 오르는 것과 같이 다르게 이렇게 큰 산에 한 번씩 오르게 되면 가슴까지 시원하고 확 트이면서 묵은 감정이나 묵은 스트레스 같은 게 확 트이는 느낌을 받죠. 처음에는 쾌감 호르몬이 도파민이 분비되다가 굉장히 상쾌함을 느끼다가요. 가만히 정상에서 앉아 있으면 잔잔한 엔돌핀이 흐르고 있음을 느끼게 돼요. 평화로움과 그리고 여유로움, 감사함과 행복함, 그런 느낌이죠. 엔돌핀의 느낌은 도파민의 느낌과는 달라요. 엔돌핀은 여유로움을 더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권하고 싶어요. 언젠가 산에 가시면 산에 올라가고 내려가는 데만 집중하시고 헐떡대며 가게만 바쁘지 마시고요. 중간중간 쉬면서 아름다운 풍경과 자연의 요소들을 즐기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 등산의 목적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때 순간순간 느끼는 그 맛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정말 현명한 사람 같아요. 이렇게 제가 여기 정상에서 한 30분 정도 앉아서 충분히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열심히 헐떡대고 올라와서는 또 금방 음료수나 간식 조금 드시더니 금방 내려가시네요. 이렇게 편안하게 어렵게 왔으니까 그 행복감을 충분히 느끼면 어떨까요? 여유로움과 행복감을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충분히 자신한테 선물을 주는 건 어때요? 그런 느낌이 이 산행 뒤에 아, 나는 오늘 정말 잘 갔다 왔다 하면서 그 여운이 한 한 달간은 갈걸요? 에너지 자체도 변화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느낀 감정과 정서도 오래 지속되면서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에게 계룡산 수통골 정상에서 행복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